안녕하십니까. 동행복권 분석의 김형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잘 되길 바라면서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되어서 활기찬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잘 나오는 번호가 사십삼 번, 이십칠 번, 삼십사 번, 일 번, 십삼 번. 이 숫자는 항상 잘 나옵니다. 어, 이번 회차는 제가 잘 나오는 번호를 한번 선별해 보겠습니다. 일곱 자리를 한번 선별해 볼게요. 일 번, 십삼 번, 십팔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사십삼 번입니다. 제가 찍어준 것 중에 세 자리는 항상 나와요. 항상. 세 자리는 일 번, 십팔 번, 이십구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사십삼 번. 항상 세 자리는 나오는데 세 자리는 여러분의 운에 맞춰서 고르셔야 됩니다. 일 번, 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일 번, 사십 번, 사십오 번 이런 식으로. 아셨죠? 자, 그러면 이번 주에는 동행복권 천회차 특집, 그래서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구일에 방영될 것인데 제가 이 주 전에 미리 유튜브 영상에 올릴 테니 잘 참조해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일 번, 이 번, 이십칠, 이십구, 삼십사, 사십삼. 두 번째 일 번, 십삼 번, 십육 번, 십팔, 이십팔, 사십오. 세 번째 일 번, 사 번, 이십구, 삼십사, 삼십팔, 사십오. 네 번째 삼 번, 팔 번, 이십사, 삼십사, 사십삼, 사십오. 다섯 번째 일 번, 십삼 번, 이십칠, 삼십육, 사십, 사십사. 여섯 번째 사 번, 구 번, 십삼, 삼십, 삼십일, 사십삼. 일곱 번째 일 번, 십오, 삼십삼, 삼십오, 삼십육, 사십사. 여덟 번째 삼 번, 팔 번, 이십사, 이십칠, 이십팔, 삼십팔. 아홉 번째 사 번, 구 번, 십오 번, 이십팔, 사십, 사십일. 마지막 열 번째 일 번, 사 번, 구 번, 이십구, 삼십사, 사십삼. 이렇게 해서 제가 열 개를 한번 선별해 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 매주 일만 원씩만 투자해서 건전하게 즐기시고 도박 개념으로 해서 뭐 십만 원씩 이렇게 긁을 필요 절대 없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천회차 예상은 자동 다섯, 수동 둘, 반자동 하나, 이래서 여덟 명이 나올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자, 제가 여기서, 어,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일 번, 이 번은 항상 이렇게 붙어 다닙니다. 어, 친화력이 있어서 일 번, 이 번은 항상 붙어 다니고, 또 보시면 삼십 번, 삼십일 번 연속번호라 해서 이렇게 붙어 다닙니다. 사십 번, 사십일 번 이런 식으로 붙어 다니는, 이건 친화력이 있어가지고 연속번호 붙어 다니는 숫자이니까, 어, 참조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이 두 자리는 너무 친해서 얘가 나오면 항상 이십 번 따라다녀요.
이십칠 번이 나오면 이십구 번도 따라다닙니다. 그리고 십육 번이 나오면 십팔 번, 얘도 항상 따라다니는 숫자. 어? 친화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십육 번이 나오면 십팔 번이 항상 나옵니다. 그리고 사 번이 나오면 또 구 번도 친화력이 좋아서 따라다니고, 또 사 번이 나오면 구 번이 나온다고 했죠. 그 다음에 일 번이 나오면 또 사 번이 또 따라다닙니다. 일 번 나오고 사 번 나오고, 이렇게 해서, 어, 친화력 있는, 친화력 있는 숫자가 있는 패턴이 있고, 그 다음에 연속 번호라 그래서 삼십 번, 삼십일 번, 사십 번, 사십일 번 이런 패턴이 있으니 우리 친구들 잘 참조하시고 일 등 꼭 당첨돼서 김형빈한테 연락주세요. 이상 끝.